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주님은 죄인인 우리를 정죄하거나 멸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존귀한 영혼으로 보시고 우리를 형제 자매라 불러주셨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 회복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는 자로부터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누구보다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다 아시고 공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친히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아픔을 십자가에서 직접 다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능히 도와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친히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는 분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도하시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